자, 이 번. 지랄 같은 문제였죠, 아까. 고려 후기 역사서를 시간순으로 나열해라. 이런 걸 내면 안 돼요. 혹시나 이 강의, 해설 강의를 서울시 출제하시는 교수님이 볼 리는 없겠지만 있다고 출제하면 안 되죠. 이거는 반성해야죠. 씨발, 이렇게 내면 어떡합니까? 왜냐하면은 이거는 가르치는 강사든 대학 교수도 맞힐 수 없는 문제지요. 문제라는 게 뭔데요? 시험 문제의 의의가 뭔데요? 대학 교수님께 출제하시더라도 수험자 눈높이에 맞춰내야죠. 대학교 전공자들한테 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문제는. 시험이라는 것은 공부 열심히 하고 똑똑한 애를 칠 급에 합격시키고 그렇지 않은 애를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 문제는 공부를 해도 맞힐 수 없는 문제 아닙니까? 이런 거를 변별력이 꽝이라 이 뜻입니다. 지엽적으로 냈다고 만점막 냈다고 해서 이것을 가지고 어? 공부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 구분할 수 있습니까? 이거? 출제하신 분은 알고 냈어요? 이런 내면 안 되지요. 어? 제 교재 없다고 하는 제 교재 있습니다. 이거 이 점 올인원에 나와요. 나오지만 이런 식으로 내면 안 된다 이 뜻입니다. 어? 그 올인원 천이백 페이지 누가 다 외웁니까? 그거를 역사 전공하는 것도 아니고. 어? 자, 일단 보겠습니다. 기역이야. 본조 편저, 편년 강목은 어느 왕이죠? 충숙왕. 페이지에 찾아가겠습니다. 이것도 하나하나 찾아가죠. 페이지 어, 삼십삼 페이지입니까? 예, 삼십삼 페이지 한번 보죠. 충숙왕이라고 나와요. 이것도 내가 뭐 안 나온다고 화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문제 꼬라지가 씨발 이따구로 내지 말라는 뜻이죠. 어? 나는 강사니까 항상 을의 위치 아닙니까? 출제하시는 분이 갑의 위치지만 이게 갑질하는 거죠. 어? 자, 자, 사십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야, 최남길 네가 뭔데 씨발 학원 강사 새끼가 어, 대학 교수님 출제하면 끝이지. 예, 맞습니다. 제가 하는 이야기는 그 뜻이 아니고요. 문제 한 문항으로 평생 공무원 될 수 있냐 없냐 결정되는 거 아닙니까? 한 문제, 어? 문제 내는 사람은 이렇게 뭐 지역적인 거 내보겠다라고 내는지 몰라도 눈높이에 잘 맞췄죠? 시험 문제 한 문제로 평생 공무원이 되냐 못 되냐의 운명 결정되는 문제는 이 한 문제 한 문제 얼마나 신중해야 되는지 아시냐 이 뜻입니다. 앞으로 출제하더라 신중하게 내달라는 뜻이지요. 자, 사십육 페이지 보시면 옆에 초록색 포스트잇.